내가 받아야지 당연히.
어이씨, 야, 야, 내가 오디오 채워두고 있는데 내가 받아야지.
수익 나면 줄게.
수익에 마이너스 5% 달라고.
어, 수익이 안 나서 줄 수가 없다 누나. 분발 좀 해봐.
수익이 나긴 나?
1,000명 돼도.
1,000명만 누나 999명만.
유튜브는 1,000명 돼야지만 저기가.
990명만 인맥 좀 동원해봐. 일단은 영상 하나를 뭐 100 몇십 거기에 제보했거든 영상을.
둘, 여섯, 여덟, 어? 여덟? 아홉? 파티는 사람 5박 많고, 몰라?
음. 내 아는 사람이 거기 뭐지 하이라이트 영상 나와가지고 나도 응모해봤어.
나머진? 아, 진짜?
장갑차 두 개 훔치는 거.
뗏목에도 사람.
그 재밌다 그러면 딴 거 다 올려봐야지. 개진집반은 배그라고.
저기 벌써 싸운다. 아, 실버 오빠 빨리 오라 그래. <laughs> 실버 오빠랑 해야 재밌는데, 입 털면서.
아, 실버형이 게임 못하지만 재밌다.
아, 아니지. 아, 나는 도리아만 있으면 되지, 시크랑.
이거 녹화된 거 알지? 실버한테 이건 들려주면 되겠다.
어?
단순히 실버형이 재밌어서 찾는다. 이야, 너무
실버 오빠 재밌는데, 왜?
게임을 잘해서가 아니라 재밌어서.
어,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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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실버 오빠가 너 게임하는 걸 혹시 보시니?
어, 어, 부정도 안 하네. 내 거 구독하셨지 당연히.
아, 진짜?
누나보다 먼저 구독했지.
아니, 게임도 잘하시지.
그래.
야, 너 오늘 나한테 왜 그러냐?
본, 누가 나한테 왜 그러는데?
내가 너한테 뭘 어떻게 했는데.
어? 대기 타라고 전화를 하지 않아.
뭐라고?
어? 대기 타라고 전화했잖아.
뭐
전화 씻는다고 그러고.
대기하라고 했지. 누나 오는 네가 당연히 대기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 3시쯤에 도착한 다음에 서울에. 그럼 3시 반쯤에 집이 PC방 가 있구나 싶었는데,
아니, 내가 3시 정도면 들어가지 않을까 그랬잖아. 그게 이제
3시 정도라는 게 생각해봐. 3시 정도라고 하면 바다의 사람 입장에서 몇 시일 것 같아?
게임을 3시 정도에 들어간다는 거였지.
아니야, 누나한테 서울이라 했어. 서울 한 3시쯤 도착하겠지라고 했어.
아, 둘이서 글 잘 읽어봐. 아, 싸우지 말고. 아, 참.
아니,
아, 왜?
시크형이 딱 들어봐요, 시크형. 3시쯤에 서울에 도착할 것 같아.
나도 글 봤어.
그러면, 예.
글 봤어. 글.
<laughs> 야,
그러면, 그쵸.
누나가 잘못하긴 했어.
야, 뭐래, 개새끼들아.
맞잖아, 누나. 또 할 말 없지, 지금, 솔직히. 할 말 없으니까 지금 반박 못하고 있잖아.
그래, 내가 잘못했다. 야, 그래도 너네랑 게임하려고 피곤함을 무릅쓰고 왔어.
아이고, 착하다.
누나, 나 몰카다 나왔어.
<laughs>
난 지금 물 받아놓고, 어? 물 받는 시간보다 물 담근 시간이 짧았어.
했잖아. 안 했어?
난 얘가 시험 봐달라는 거 시험 안 보고서.
응?
아, 어,
너 생각해봐. 물을 받았어.
아, 왜 그래?
물 담그고 한 2분 뒤가 전화 갔어. 야, 나와.
아, 누나가 그랬어?
<laughs> 어.
예.
와, 나한테.
내가 목욕을 물을 음,
실망감이 절실하다 진짜. 와, 나한테는 한마디도 없어.
무슨 말?
도리한테만 하는 게,
야, 너는 아예 있지도 않았었어, 그때는.
아, 너무하다. 됐다.
아니, 아니,
아씨, 빈정상.
음.
아,
누나
도리가 혼자 게임하고 있었다니까.
그건 아침이지 누나.
우리야, 우리야, 나 버림받은 거.
나 나왔죠 그래서. 네. 어쩔 수가 없네요.
에휴, 이 삭막한 세상.
아, 그래도 형수님 있잖아요.
<laughs>
에휴,
그래, 너 왜 그래?
전 아무도 없어요.
삭막한 세상.
<laughs> 형수님 왜요?
<laughs>
대탄 필요해 누나?
아니, 어, 하나 필요해요.
입에 필요해?
<laughs> 입에 있어요.
버려요.
전 필요할 것 같기도 한데 필요가 없을 것 같.
<laughs> 누나 반박을 해요.
야, 씨. 야, 너 때문에 나 아니, 좆됐다.
개 삐졌네요.
<laughs>
개 삐졌네.
왜 반박을 못하고 있어 누나?
아, 좆대브러스. 내가 죄인이다. 그래.
어,
죄인이 있던 거 알고 있고요.
어, 날 쏘고 가라. <laughs>
쏘고 싶진 않네.
어, 아유, 어지러워라.
저도 몸이 어지럽네.
빈혈이구만.
야, 어떻게 큐비어 한 자루가 없냐?
사람 잡아야겠네. 이 뮤턴트는 있다.
어? 무턴트 지금 등에 메고 있어.
그것도 뮤턴트 좋아.
오, 이번 팀 졸라 잘 뛰는데.
음.
근데 식감 그래서 결혼식은 언제 잡으셨어요? 미리 1년에 예약하지 않아요?
그냥 28일 날에. 28일 날 날짜 잡.
1월 28일? 언제 네.
28일 날 양쪽 팀 다 모여.
아, 상견례. 다음,
아,
상견례는 했고
아, 다음 주에 잡는다고요?
결혼식 날짜 얘기 논의하자고 했거든.
이제 얼마 안 남으셨네요.
진짜 누가 뭐 썼다.
와, 실버형 찾아왔어.
아이씨.
와,
어,
찾아오.
와우, 나이스 잡.
내가 오빠한테 쪽지 보냈거든.
어. 뭐 하는 건데? 오버워치 하는 게야? 셋이서?
빨리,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 배그 혼자 하고.
시작은 네, 지금 딴 거 얘기 듣다가 막장 드라마 듣다가 지금 아, 네,
아, 내가 옵스를 하고 있었는데, 내가 오늘 민수랑 게임하려고.
어. 뭐야?
아 그러니까 중요한 누나 얘기 한번 얘기해줘봐.
아.
그 깐쌤 있잖아.
그거 소문나.
이거는
너 그 이거 방송 녹화되고 있잖아.
근데 그게 이 사람은 무슨 상관이야. 어차피
그 아는 저랑 아는 사람이 오늘 소개팅 하기로 했는데요.
응.
어.
남자랑 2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개놈의 자식이 전화를 안 받아요.
아, 네가 소개팅하기로 했다고?
<laughs> 그렇지.
아니야. 아, <laughs>
다 그렇게 들리니까 누나 진짜로 다 그러면
어.
아니, 제가 아니고 제가 아는 사람이 소개팅을 오늘 하기로 했는데 남자애가 전화를 안 받는다고 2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어. 어. 어.
어떻게 생각해요? 어?
아, 그렇게 설명하면 못 이해하기 힘들지. 잘 처음 설명해야지.
어떻게 생각하냐고?
어? 뭘, 어- 뭘, 뭘.
내가 어떻게 뭘 어떻게 그 남자가 <laughs>
<laughs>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지.
뭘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생각해. 아무 생각 안 드는데?
너 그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그 이게 뭔 소리야 이러지 지금 설명 못 하고 있네.
아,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었나?
응. 아, 저기 설명하면 예, 소개 받기로 해가지고 계속 연락을 해왔대요.
술을 앵간히 먹어야지 씨.
그래서 다음 주에 만나기로 했는데 그 일정을 땡겨가지고 오늘 만나기로 해서 며칠 전에 약속을 잡았대요.
어.
그래서 어제까지 통화를 하고 이제 여자 측에서 이제 준비하고 나가려고 카톡을 했는데 답이 없어 전화를 했는데 남자가 전화를 안 받더래요.
아니야, 아니야. 민수 그게 아니고,
아니야? 응,
그 집에서 나와서 출발할 때 카톡을 하기로 해서 그 쌤은 카톡을 해서 나 갔고 그 장소에 갔다고.
응. 아, 이 나왔다고?
어, 그 장소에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안 오길래 전화를 했더니 전화를 안 받는다고.
음,
우리가 집에 있는 거면 뭐라고 안 하지.
음, 음. 근데 그 만난 장소가 집 아니었어?
집이 아니야. 집이 아니고
집에서 소개팅을 한다고?
그러려고 했었다고 들었는데.
그
그거 괜찮네. 집에서 소개팅하는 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에?
<laughs> 집에서 소개팅하는 거는 뭐 몸으로 소개팅하는 거야?
어, 에?
아, 시방님 맞다.
어, 아, 오빠
아, 시방님
어.
말
저 녹화 중이에요.
아 하긴.
<laughs>
아니 집에서 소개팅을 왜 해?
집에서 소개팅은 많은 대화가 오고 가겠죠.
어. 예.
<laughs> 근데
그러니까 몸으로 대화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거래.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건데 그건 좀
아. 남자 집, 여자 집.
남자 집에서, 남자 자취방에서.
남자 집에서요. 근데 좀 그건 조금 오버하는 것 같아서 바깥에서 보기로 했는데 어쨌든 역 앞까지 나왔는데 남자애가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30분 기다리다가 우리가 가라고 집에 그냥
근데 그 여자 쌤이 절 깐 쌤이에요.
오빠 개새끼죠.
어?
아니 <laughs>
절 원래 제가 먼저 소개팅 받기로 했었는데
어.
민수 너 그 말이 하고 싶었구나.
그 여자분이 절 깠어요. 어, 재미.
그때 그 여자야? 한 번도 안 해 봤던 여자?
네.
아, 아, 말 조심 좀.
어, <laughs> 어, 이제 녹화 중입니다.
아 어. <laughs>
<laughs> 어허.
아 이거 야 이거 근데 녹화를 왜 해 이거를.
아, 저 요즘 치킨 영상 올리고 있어요.
아, 조심해
다시 유튜브 한번
아.
주세요.
보세요. 이 정도로 올리고 있는데.
아 그러니까 그 여자가 맞지?
아, 네. 어차피 이건 안, 어차피 치킨 못 먹을 것 같으니까 얘기가 될 것 같아.
에,
네, 내가
나 이번 판 치킨 먹는다. <laughs> 민수야, 배율 필요해?
아, 아, 4배 있어.
탑에 있어?
어. 이번 판 치킨 먹으면 실방님한테 아, 차 한 대 뽑아야겠는데.
버리고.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보급이다. 아무리 생각해도 웃기잖아요. 이게 어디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심지어 그 만난 것도 남자가 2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5시에 나가야
그러네.
그,
된다고 했대요. 소개팅 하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야, 너 <laughs> 너무, 야, 너 아까운 적 있지? <laughs>
좀 있어. 나 말했잖아. 아, 실물 생각해보세요.
아니, 그만하라고.
소개팅 하기 전에
아, 괜히 얘기했어,
응.
아, 내가 살다 살다 내가 아무것도 못하고 까인 건 처음이다 살면서.
진짜로.
너 어거쓸래?
아니요, 그 별로 관심 없어요.
그래 지금 그러니까 맨 처음에 이제 그 선생님을
소개팅 하기 전에 뭐라고?
맨 처음에 제가 도리아를 소개시켜 주려고 했어요.
제가 소개받
그러니까 그 여자가 나이가 더 많잖아.
음. 아니, 동갑이에요.
아니요 동갑이에요.
둘이 친구여가지고 그냥 둘이 친구처럼 잘 지내라고 그냥 소개시켜 주려고 했는데
아. 어.
제가 한 번도 당사자 연락해본 적이 없고요.
제가 제가 그냥
얘기만 하다가 까였어요 제가.
없는데 이제 얘기하다가 <laughs> 조용히 좀
내가 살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까인 건 처음이에요 진짜. 이게 뭐 대화한 것도 아니고.
아니 키 차이가 너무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키 차이가.
아 민수 180 넘지?
네.
민수가 막 182잖아요. 근데 그 쌤이 150도 안 된단 말이에요.
어. 그거 뭔 상관이야?
너무 조, 너무 조그맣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상관없다 생각했는데 여자 그것 때문에 싫다고 저를 깐 거예요.
조그마하면 번쩍번쩍 들고 좋지 뭐.
예?
아, 이건 보정기 남는다.
아니
그러니까 아무튼 그래가지고 아니 생각해도 웃기잖아 이게.
민수야 여기 6배 남아요?
아니 연락한 것도 아니고 심지어 제 3자를 통해서 그 말 전해듣고 까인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살다 살다가 뭐 말도 못 걸어보고 그냥 까였어요.
아니 그 저기요 저기 도리아님 그거 이제 그만 털기로 하신 거 아니었어요?
맞잖아. 아 맞잖아. 아니 자, 아, 내 생각 곱씹을수록 이게 화가 나더라고.
아니
뭐 여자가 뭐 이유가 있었겠지.
네, 키 크다고요.
근데 지금
아 키 크다고?
근데 그 뒤가 더 웃겼어요.
생 <laughs>
그때 이제 누나 한번 통화했을 때 여기 한번 있었거든요. 옆에 그분이 막 친한 척하면서 인사하는 거예요.
어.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아기는 없어서 그래. <laughs>
아기가 없으셨어요.
아 나 이렇게 땀나게 할래 자꾸?
어, 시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그게 까놓고 나중에 터니까 친한 척하고.
아니 그래서 내가 미안해서 치킨 사줬잖아. <laughs>
누나 그건 원래 그 내기에서 누나 졌잖아. 아직 치킨 한 4마리 남았다.
저 막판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수고했어.
오.
네.
김은영 부를까? <laughs> 아니 누나 내기했고 누나가 자기 술 끊는다고 자기가 술을 먹으면 치킨을 사주겠다 했어요.
<laughs> 아 아니 아니 자꾸 <laughs>
내한테 걸린 거면 뭐 지금 내
아
깜짝이야 씨.
깜짝이야 뭐야?
깜빡이도 안 틀고 들어와. 나 방금 방송 쩔었다. <laughs> 방금 나 어마어마했다. 방금.
한 대, 두 대.
야 이걸 녹화했다.
여기 여기.
아, 그래 누나 화이팅.
예.
난 파밍 좀 하겠어.
아니 <laughs>
아니, 상가방 먹어?
아, 상가방이요? 괜찮아요?
데킹 먹어, 데킹. 와, 나 오늘 영상 이거 올리면 깜짝 놀랄 거다, 진짜.
여기 이가빠 새거 있어. 와서 먹어.
예, 상가빠고요.
그리고 그 다리 근처 여기 애들 있어? 여기 핑? 내가 본 거는 두 마리.
잡아야지. 나 해골 신고 나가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피 반피 깔고 쌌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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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사람 있어.
기가 막히네요. 누나가 게임 던져요.
미안해.
계속 얘기하잖아. 그래서 어쨌든 깐 거잖아요, 저를. 아, 난 이해할 수 없어. 그분 생각 이해할 수가 없다고 생각해.
아, 그만하시라고요.
<coughs>
자, 배고파서 얘기를 해?
어? 어? 아니?
그래?
나 먹고 안, 나 어제 기분 되게 좋았어.
어제 기분 왜 좋았어?
쇼핑하러 나가서 딱 자리 잡았었거든.
응,
고기 한 팩을 집었어. 뭐 고추장 그거 해가지고 고기를 한 팩을 집었어.
응,
7,000원짜리를.
어.
나오더니 아, 마감 세일하고 두 팩 10,000원에 가져가서 두 팩에 10,000원 사왔어.
오.
양 엄청 많아. 지금 일주일 동안 먹을 수 있을 거야.
고기하면 또 민수지.
상추를 사야 돼. 상추가 없어. 싸 먹어야 돼. 그거랑 닭갈비랑 같이 먹으면
상추보단 깻잎. 아, 닭갈비. 안 맞죠?
뭐야 이거?
왜 안 죽을까?
안 맞았어. 민수야, 피 안 튀던데?
저게 단차가 저렇게 저 정도나 있나?
네 화면 보고 있을까 어지러워. 어제 먹은 술 올라올 것 같아.
왜?
<laughs>
나는 그 아무리 깐쌤 하겠나 피가 거꾸로 솟아오르는데?
아니, <laughs> 근데 그만하시라고요.
피가 거꾸로 솟아오르는군요. 미리 건너가 있어야겠다. 1초 정도?
민수야, 닭갈비 다 먹었어?
어? 어.
다 먹었어?
이제 밥 볶아 먹은 것만 남겨놨어.
와, 너 진짜 배신자다.
왜?
와, 혼자 맛있는 거 먹고.
어?
나 닭갈비 좋아하는데.
음. <laughs> 어차피 또 어머니 보내주실 거라서.
요즘 민수 재수 없어.
아니, 1인분만 받았거든. 엄마 맛보기로 먹어봐가지고 맛있으면 또 보내준다길래 시식을 했지.
민수랑 너무 오래 놀았네. 이제 민수가 누나도 안 챙겨주고.
응?
응?
저기요.
야, 잠깐 발소리 나지 않았니?
아니 그게 아니고
그럼 발소리 들렸지?
생각을.
그래?
나 총 맞을 때 무섭다고 옆에 빠진 사람이 할 소리 아닌 것 같으면
아니, 나 너 총 맞을 때 옆으로 빠진 게 아니라 나는 거기, 아, 아니, 나는 저기는 저는 내리막길을 내려오고 있는 쟤밖에 없었는데요.
리플레이 돌려볼까요? 어? 내가 총을 막 뚜둥 맞고 있는데 옆에서 총소리가 안 들리더라.
오빠, 실버빠.
온다.
어어어어. 아니야, 하나 더 건너는 애 있다.
봤어? 봤어? 봤어. 이렇게 싸움 붙여놓고 나는 도피해야지.
아씨, 뭐야. 아니, 왜 거기에 사람이 있어?
아니 네 앞집에 사람 있었으니까 있을 수 있지.
아니, 나는 확인하려고 간 건데
어.
당황해가지고 도망 나와야 되는데 순간 얼었어.
게임을 던졌다?
아니, <laughs> 온돈이 때려, 온돈이.
아니야. 저건 못 잡아.
온돈이. 어, 한 마리 더 붙어. 둘, 셋, 세 마리, 어, 네 마리네.
응, 총 4마리야. 4마리, 4마리.
어, 싸운다.
딱 저렇게 싸움 붙었지. 딱 제가 멈춰가지고 쏠 때.
오호. 아,
요놈. 그리고 반대편.
나이스.
아우, 치크도 없으니까 힘들다.
비교 선생님, 한 대도 안 맞는데요. 아이고, 까비. <clears throat>
뚠뚠 따라 뚠뚠 따.
아, 이거 지금 무슨 소리죠? <laughs> 제 귀를 의심하게 만드는 이 소리?
왜 노래 좋은데?
무슨 노래야? 트로트야?
그렇지 않을까?
나도 모르게.
아니, 왜 그러세요?
끝났어? 안 끝났어?
응?
아직 안 끝났어. 민수 지금 학살하고 다니고 있어.
학살이야. 2kill밖에 안 했는데 무슨 학살이요?
어, 얌얌이.
응.
아, 민수.
Doria 곧
학살하지 말라고.
아니
얌얌이 차에 치일 예정. <laughs>
2kill밖에 안 했는데 학살이라니 너무한 거 아니요 그거 말이.
민수 치일 예정. 야, 너 그렇게 가다가 치인다.
아니 지금 저기 뒤에 사람 올 거거든.
오, 좋았어, 좋았어.
<clears throat>
이럴 땐 최대한 외곽에 있어야 돼.
그렇지. 외곽 플레이를 해야 될 거야. 사람이 없을 때 무조건 외곽 플레이.
아휴, 시끄럽다.
뭐라고?
네?
주둥아리 털지 말라고?
아, 말씀 너무 심하게 하시네요.
아, 이 아줌마 안 되겠네.
많은 신방향 그 깐쌤이지.
<laughs> 아이, 추워. 아, 나 간다.
알았어, 그만할게. 그냥 불쌍해서 그래, 깐쌤이.
누나 가면 나 간다.
아니. <laughs> 알았어. 아, 시트요?
최소 둘 이상이라는 거고. 깐쌤은 남자 복이 없나봐.
그런데
좋은 차 놓치고 이상한 차도 놓치고.
배 타고 있어 봐, 민수야.
왜?
그냥 <laughs> 175 크기로 한 마리 뛰어 올라갔다. 어, 추워.
라이트 그립보다는 확실히 치크 패드가 있어 좋은 것 같다. 저쪽 둘, 이쪽. 아, 몇 명이지 수륙기가? 볼까? 하나, 둘, 최소 둘인데.
서 있는 거 봐.
그래, 제 책이 참 귀엽습니다. 하나 내렸고.
아,
아,
야, PC방 더울 줄 알고 얇게 입고 왔는데 완전 개추워.
날씨 추워졌어.
아니, 아니, 지금 괜찮은데 밤부터 다시 추워진대.
불길한데 이거 수륙기가 움직인다는 얘기는 다 잡았다는 얘기지.
4대 1위가 마이 갓. 오.
내 위치를 대충 안다는 얘기네. 잡아, 잡아.
아, 온다. 나이스. 나이스.
아, 살렸나?
음.
발소리가 많다.
이걸 이기네.
나이스. <laughs> 미쳤다.
실방님 입금 준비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